왜 성전 중심이 중요할까요? 다윗은 그 이유를 행복의 기준 삼아서 얘기한 게 있는데 시편 이십칠 편 오 절입니다. 크게 한번 읽어봅시다. 이 세 가지로 행복이 정의돼요. 시작. 여호와께서 환난 날에 나를 그 초막 속에서 비밀히 지키시고. 자, 보세요. 우리가 환난을 만나면 사람이 나 못 구해. 자녀가 나 못 구해. 환경이 나 못 구해. 환난을 만나면 나를 초막 속에서 지킨대요. 근데 어떻게 지켜? 비밀이 지키셔. 그러니 우리가 오늘 힘든 거 만나면 사람 찾아가지 말라고요. 하나님 나한테 그렇게 얘기했어. 너 왜 사람 의지하? 없으면 없는 대로 걸어다녀 이놈아. 이거 정확히 되는 거예요. 나를 그 초막 속에 비밀이 지킨대. 왜 성막을 향하여 걸어가는지. 두 번째, 그의 장막 은밀한 곳에서 나를 숨기신대. 이 장막은 뭐예요? 그것도 성, 성전이에요. 하나님의 성전. 초막, 성막 똑같은 얘기. 그래서 모세를 통해서 하나님이 모세야, 내가 여기서 너를 만날게. 이 성전을 통해. 그러니까 여러분, 그 장막 은밀한 곳에 나를 숨기시고, 이게 은혜가 돼요. 세 번째는 높은 바위에 둔다. 나를 세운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인생 살면서 우리가 여러 가지 힘들 때가 와요. 정말로. 다 모든 거 없어. 그 순간에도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될 게 있어요. 그건 뭐냐? 우리 하나님이 어디 계시지? 하나님께 나아가는 거예요. 나아가는 거예요. 세 가지예요. 환난 날에 나를 지키신다. 여러분 자녀가 지키는 거 아니에요. 여러분 물질이 지키는 거 아니에요. 여러분 건강이 여러분 지키는 거 아니에요. 하나님이 지킨다는 거예요. 하나님. 그 가장 중요한 거. 장막 은밀한 곳에서 나를 숨긴다. 하나님의 성전 안에 들어오니까 내가 숨겨져. 다윗만큼 죄 지은 사람이 어디 있어요? 얼마나 많이 있었어요? 사람, 사람 살인 사건, 사람 죽였죠. 그 성폭행했죠. 아직 성경 그때 성폭행했어요. 어? 그래갖고 임신해갖고 낳은 게 아들, 물론 죽었지만 둘째 아들이 솔로몬이지만 그렇게 해서 만들어냈어요. 그러니 얼마나 이 죄가 해결이 안 돼. 근데 놀란 거, 지성소 성전 안에 들어오니까 그게 가지고 은밀한 곳에서 나를 숨기신대, 그분이. 그런 이제 떳떳하게 손들 수 있는 거예요. 그 기도가 나오는 거예요. 그리고 나중에 높은 바위에서 나를 둔다는 거예요. 다윗이 이걸 찾아가는 거예요. 다윗은 계속해서 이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럼 이곳이 어디예요? 행복을 만나는 곳이지. 로마에서 보면 다윗을 보고 이런 얘기 했어요. 불법이 사함을 받고 자기 죄가 가려진 자는 복이 있다. 행복하다. 로마서 기자가 얘기한 거예요. 불법이 사함을 받아. 내가 오늘 죄 졌어도 하나님 성전 앞에서 하나님의 배려하심과 인도하심으로 내 죄가 사라지는 사람을 성경은 복이 있다고 그랬어요. 우리로 얘기하면 행복이지. 그 다윗을 얘기한 거라니까요. 그리고 그런 사람은 바위에 올려준다는 거예요. 바위에 올려놓는다는 거예요.